에어 작업 어떻게 해?
자, 예, 에어는 물탱크 청소하실 때는 무조건입니다.
에어 작업이요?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어, 어,
물탱크 청소할 때.
예, 물탱크 청소하실 때.
어때?
그러니까 요즘에는 반반 나눠가지고 하시잖아요.
네.
반반 나눠도 똑같이 물을 빼서 한쪽을 조금 남겨놓고 다 비워놓고 하십니다. 근데 이게 전원할 때 한쪽 배관이 물이 없어요. 그쪽에 물을 집어넣으면 거기가 진공이 잡혀있기 때문에 에어가 안 빠집니다. 그래서 에어가 딸려 들어옵니다. 그래서 초기에는 펌프에서 누수가 안 생겨요. 근데 이게 한 달 지나면은 조금 조금씩 누수가 생깁니다. 그게 대부분이 물탱크 청소할 때 에어를 안 빼가지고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탁 깨져버리면 줄줄줄 새는데 미세하게 차 있으면 바로 안 깨져요. 조금 실금이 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런 경우는 바로 누수가 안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꼭 주의하실 거고, 예, 금이 갑니다.
깨진다고요?
크랙이 갑니다. Mechanical seal이 우리가 카본 재질이에요.
예.
그러니까 연필 심 재질. 이게 열이 받으면은 딱 깨져버려요. 충격이 가거나 뭐 열, 뜨거운 열이 가게 되면 이게 물 없이 돌이 돌면 열이 발생해서 얘네가 깨져버려요.
그 어느 거예요?
이 안에가 들어있습니다.
네.
안 보여요.
네. 아니, 근데 물을 빼는 건 어떻게 해요?
펌프 뜯어야 되는데 그 부분이 깨져버려요. 그거 딱 뜯어보면은 시커멓게 그 주위가 이게 축외가가 시커멓게 타 있습니다. 그건 다 대부분 열 먹어서 깨진 것들이에요. 그거 무상 안 못 바꿉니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거 주의해서 꼭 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은 안 빼주라 하는데 저는 두 달에 한 번 정도는 그래도 점검차 한 번씩 빼주라고 하거든요. 빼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위치는 몇 가지가 있냐면 펌프 각각의 펌프에 하나씩 다 붙어 있습니다. 위치는 요겁니다. 다 붙어 있습니다. 각각의 하나씩. 그 다음에 한 군데가 있습니다. 요쪽에 흡입 압력 쪽에가 붙어 있습니다.
한번 손으로 돌려봐요.
예. 그거 열어서 빼시.
손으로 돌려보라고.
어. 이런 식으로 저것도 빼고 한 번씩 팩을 해서 물기를 본 것이 해드리고 자, 물이 새는 것이 아니라 저기 결로
별로예요?
빼시고 하시다가 계속 새시면 이렇게 딱 닦아가지고.
이렇게 물이 나와야 된다 이거죠?
네, 그거죠. 돌고 있을 때 하셔도 됩니다. 네, 완전히 빼버리면 쭉 서겠죠?
그러니까 이것도 사용해도 되고 이것도 사용해도 되고.
돌고 다 하셔야 돼요. 다 한 번씩 해야 다 하셔야 되고. 자,
두 달에 한 번씩, 두 달에 한 번씩 뭐 정기적으로 해주면 좋다 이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물탱크 청소했을 때는 필히 물탱크 청소 오늘 했어요.
네, 피디.
그러면 이거를 바로 그날 물탱크 청소하고 나서 바로 빼줘야 된다 이거죠?
그럼 그날 하셔야 됩니다. 네, 네.
이제 물탱크 채워서 물 채워가지고 이제 빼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물 채워가지고. 아, 채우고 있는 도중에 하시면, 예, 하시면 좋습니다.
도중에도 해도 되고.
채우고 있으면 하고 나면 그때 벌써 물 들어와 버려요.
아,
채우고 있는 게 어느 정도, 그러니까 전환을 할 때 어느 정도 채우고 전환을 하기 때문에 그때 빼주시죠.
네네. 그러면 아까처럼 그 정도 물이 나와 줄 때에 잠그면 되나요?
그러니까 저는 아니까 한 오 분 정도 빼주시면 돼요.
아, 오 분 정도 빼주라 이거죠? 그러니까 오 분 정도 빼는데도 아까처럼 물이 제대로 안 나와.
안 나온다? 그럼 더 계속 빼셔야 돼요.
더 계속 빼야 되고요.
네, 물이 계속 물이 쭉 나올 때까지. 에어가 픽픽픽 나오면 이거 친구들 뜨끈뜨끈해요.
쭉 나올 때까지. 예, 예.
나중에 혹시라도 점검하실 때 펌프를 이렇게 만졌는데 펌프가 뜨끈뜨끈하다. 다 에어 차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거 펌프 다 작살납니다. 네, 뜨거우면, 예, 뜨거우면 공회전하는 거예요.
여기는 뜨거우면 안 된다 이거죠. 그러면은 에어 뺄 때 그냥 다 이거 열어 술, 뭐, 얘 한참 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똑같이 바로바로 열어놔도 상관없죠.
예, 똑같이 하시면, 예, 예, 제가 금방, 금방 다 열었죠.
예.
그거, 그거 하시고,
오 분 정도 빼면은 물이 다 나온 거죠?
그러니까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물이 쭉 나올 때까지만 빼주시라고. 알 수가 없는 게, 저도 이제 오 분 이상 될 수도 있고, 뭐, 뭐 사 분이 될 수도 있고, 공기만 픽픽 소리 나고.
그러니까 오 분 이상 될 수도 있다 이거지. 예를 들어, 어? 물탱크 청소했을 때에 더 나올 수도 있고. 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그리고 주의하실 것, 요 밸브 절대 잠그지 마십시오. 이거 밸브 여기 부분 한번 잠궈가지고 배관 한번 터졌습니다. 이게 뭐냐면 압력 감지하는 거예요. 이 배관 압력. 이거 잠가버리면 압력 감지 못해 이거 계속 돌아버립니다. 그러면은 밀 수 있는 압만큼 다 밀어버려요. 거기서 터집니다. 이거 꼭 주의하십시오. 한번 이거 보온업체가 한번 잠가가지고 한번 터진 경우 있습니다.
아니 그거 그거 손대고 빼버리면 되죠.
빼버리면 나중에 점검을 못하니까 저희들이.
저런 거는 딱 해가지고 메모제로
네, 압력 조절하는. 그, 그거는 현장에서 원하실 대로 하셔도 됩니다.
절대 손대지 마, 마세요.
압력 감지 장치 손대지 마시고.
그 다음에 제가 압력 탱크로 넘어갈게요. 아까 세대에서 물이 좀 안 나왔다 나왔다 하는 증상이 생길 경우는 요게 백 거의 구십 퍼센트가 문제가 생겼을 때 세대에서 말단의 한 두세 개 층에서 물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 현상이 생기는 것이 요게 문제입니다.
요걸 잘 들어놓으세요. 이거.
이게 공기가 빠지면 원인이 수격도 잡아주지만 공-, 그 물을 일정하게 나오게 할 수 있게끔 유지시켜주는 펌프가 스타트를 하는데 바로 확 올라가지 못해요. 천천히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물이 한 요만큼 차 있어요. 그 물을 먼저 나가면서 스타트를 하기 때문에 물이 일정하게 나오는데,
그러니까 펌 저기 뭐야 마중물 같은 거잖아요.
아니요, 마중물하고는 틀려요.
아니에요?
공기압으로 이 안에 있는 물을 밀어 넣어줘요. 그러면서 거기 나가는데 공기압이 없으면 야는 그냥 빈 깡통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무 역할을 못합니다. 그러면 세대에서 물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는 현상이 생깁니다.
아니 그러니까 그게 우리 이거 집에 옛날 그 펌프 할 때 마중물을 부어줘야지 이제 물이 원활하게 나오잖아요.
그거는 펌프를 그거는 펌프로 해서 물을 품어내기 위해서 한 거고, 이거는 품어내는 것이 아니라 물을 일정하게 가게끔 그거를
예. 그렇지. 예. 음. 그러니까 가게끔. 예.
근데 이제 공기가 없으면 공기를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럼?
해주는 거예요. 네, 공기는 저희가 일 년차까지는 넣어드립니다. 보통.
네.
공기는 어떻게 넣어요?
그러면 이제 공기를
자, 공기는 여기 절대 손대지 마시고 가끔 여기다 배관 꽂아보는 데가 있어요. 설비들도 여기다 배관 꽂아보는데 이거 의미가 없습니다.
예. 다 깨져버렸어요, 근데.
공기는 이쪽에 보시면 자전거 바람 넣는 부츠가 있습니다.
칠 점 사.
여기다가 하시고,
그 공기압을 이제 어느 정도, 보통 어느 정도, 이 정도
보통 요 정도 얘기하는 거야?
자, 아니요.
넣는
다 틀리잖아요.
공기압은 세팅 압력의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 칠 점,
세팅 압력.
예, 요 압력은 배관 압력과 똑같이 걸려 있는 거예요.
아, 저게 칠 점 이니까 똑같이.
줘봤을 거 아까.
어, 칠십,
저게 지금 칠 점 이잖아요.
칠 점 이. 근데 이거,
칠 점 이에 팔십 퍼센트면 한 육 점 팔?
예, 한 그 정도? 육 점 오에서 육 점 팔 킬로그램 정도?
근데 지금 여기 칠 점
아니, 요 압력 똑같습니다. 왜냐면 이 배관 내압이 거의 같, 당연히 같죠.
칠 점 이랑 똑같은데?
같으면 되는 게 팔십 퍼센트
지금 이거 칠 점
당연히.
이상만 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인데?
아니, 그러니까 공기압을 확인하시려면 물을 다 빼내야 돼요.
백 퍼센트 되면 되는 거고.
그래야 순수 공기압을 측정하는데 지금은 배관이 걸려져 있지 않습니까?
예, 걸려있죠.
요 물의 압력까지 요놈이 같이 걸린다고요. 이십 퍼센트 물을, 아, 이제 나, 물을 다 빼내야죠.
근데 이 빠졌는지는 어떻게 알아? 여기 있는 물?
그러죠. 왜 드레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 없어요. 다
물을 다 빼내야 공기가 저기 다 빠졌는데, 근데 공기가 빠지면 요 소리가 안 납니다.
음,
딱딱한 소리, 요 소리가 납니다.
음.
공기가 빠지면.
예. 그렇게 측정을 하시면 돼요.
여기 안에 풍선 들어가 있잖아요.
고무 브레드 들어가요.
고무, 예, 고무.
음.
이거를, 이 압을 저거 잠그고, 그럼 이거 잠그고 해야 되겠네.
연결돼 있습니다. 토출하고. 그러죠.
잠그고 이거 열고 압만 여기 공기만 나오겠네.
네. 네.
씨 하고 여기 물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물이 나오죠. 네.
그러면 나중에 채우려고 그러면
물 다 빼내고 공기를 채우는 거죠. 이게 우리가 자, 이거 구조가 어떻게 됐냐면 우리가 고무 튜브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기를 육 점 육, 팔십 퍼센트 정도
고무 튜브 안으로 그 튜브 타고 다니는 튜브는 공기가 튜브 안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바깥에 들어가 있지.
요거는 바깥으로 들어갑니다. 사람이 먹는 물이기 때문에 쇠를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고무 튜브 안으로 물이 들어가고 고무 튜브로 밖으로 공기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공기가 빠진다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이런 마감 부분에서도 빠집니다.
우리가 할 수 있어요? 지금, 지금 여기다 이제
여기 제가 봐서는 그러니까 저층 거는 가능한데 고층 거, 저는 큰 것들 불가능하세요. 실질적으로 고층 거는 막 십 킬로그램, 십일 킬로그램 밀어야 되면 고압용 콤프레셔가 있는데 단가가 막 삼백만 원씩 합니다.
야, 안
콤프레셔 요만한데 저희들도 없습니다.
네. 지금 이거는 육 킬로그램 정도 하니까 육 킬로그램는 보면은
공사에서 빌려옵니다. 이런 거는 가능합니다. 우리 일반 콤프레셔가 육, 칠 킬로그램까지 넣어요.
이거를 다 뺐어. 예? 다 이제 여기 있는 거 싹 비웠어. 잠그고, 잠그고, 그러고 나서 여기다 이제 콤프레서를 꽂아갖고, 여기잖아, 콤프레셔.
네.
예, 꽂아갖고 채워.
네.
채워놓고 다시 물 공급시키고, 그리고 잠그면 되는 거예요?
네네.
한 팔, 그, 어, 한 육, 육 점 오 퍼센트, 예?
아까 칠십팔, 예, 팔십 퍼센트 정도만.
해놓고, 그러고 나서 물 열어놓으면 된다 이거죠?
네. 네, 서비스 받으시는 거예요? 이거 하나, 이게 하나 채우면 저희 출장비까지 해서 십오만 원 정도 나와요.
예, 아니, 알고만 있는 거예요. 내가 뭐 십오만 원 버는 거네, 이런 거.
<laughs> 자, 그러니까 칠 킬로그램 이하 단위는 현장에서 그러니까 구매하셔가지고 하셔도 돼요. 근데 칠 킬로그램 이상이 올라가면 우리 콤프레셔들이 못 밀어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일반 콤프레셔 어떤 걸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자전거 바람 넣는.
자전거 바람 넣는 걸로 해도 돼요?
네.
아, 빼보면 되지. 그렇게 거기
똑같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저쪽 큰 거는 안 된다 얘기죠?
똑같은데 고압이요, 고압.
음.
압이 콤프레셔가 칠 킬로그램까지 못 밀어요. 근데 막 십일 킬로그램 콤프레셔 못 밉니다.
똑같.
이게 고압용, 우리 그 고압까지 막 이십 킬로그램까지 미는 콤프레셔가 있어요. 너무 단가가 비싸요.
일반적인 있는 것들이 보통 한 십칠 킬로미터.
아니요, 칠 킬로그램, 칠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 미는데 고압은 막 지금 팔 킬로그램 이상 올라가면 고압으로 들어가요. 걔네들은 일반 콤프레셔 못 밀어요. 고압 전용 콤프레셔가 있어요. 그거 구매하셔도 됩니다. 단가가 너무 비싸서 구매를 못합니다.
하여튼 요 뜻은 내가 써놨으니까 이해를 다 했겠죠?
저쪽에 오배수 패키지는 제가 설명을 해드릴까요? 어떻게 간단합니다.
어떤, 예, 해서요.
여기, 여기서도 간단합니다. 오배수 패키지, 오배수 패키지.
뭐요? 오배수.
예. 그러니까 단순히 자동 제어기 on off밖에 없어요. 거기 똑같이 on off밖에 없는데 다 자동으로 그 배수 펌프가 들어있는 오배수 그 펌프가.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물질 들어가는 거예요. 그거 지금 아직까지는 다행히 여기는 없어요. 근데 저쪽에 어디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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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디야? 여기, 여기 저 공단 옆에 있는 호반.
지금 바깥에 있는 뭐 배수 펌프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요, 말고요.
어디 배수 펌프?
화장실.
화장실.
저 여기 상, 저 사무실인가 뭐 그 밑에 있는 그, 그,
예.
수영장 밑에 있는 거요?
예, 여기 수영장도 있어요?
예.
거기에 있는 오배수 게 있어요.
어,
거기에 근데 거기에 통이 이렇게 큰 통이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거기에 펌프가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배수 펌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는데 판넬이 예, 딱 있는데 그러니까 on off 자동 수동밖에 없습니다. 다 자동으로 돌아가요. 나머지 건 상관이 없는데 주의하실 점이 화장실에서 이물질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휴지 요만큼 갈아가지고 넣은 거하고 여자들 생활용품이라든지 뭐 아니면은 그 애기들 용품이라든지 물티슈 이런 거 넣으면은 백 퍼센트 걸립니다.
우리 다음 기저귀.
그거 넘쳐가지고 와서 무조건 돈 받습니다. 그거는
거기가 어디죠? 나 우리 현장을 한번, 한번 거기만 한번 보여주고.
그 수영장 밑에 있는데 저도
수영장 밑에요.
수영장 기계실이요.
수영, 예,
같이 있어요. 그리고 문 열고 나가 들어가면은
그 안에 있어요.
예, 바로 있어요.
나와요.
수영장 기기실.
수영장 기계실.
그 관리사무소 밑에가 아마 길 겁니다.
예, 입수, 입수지원센터 밑에.
거기 가봤어요?
예, 예.
어제 가봤어요. 저희는 가봤어요.
뭐? 나는 못 봤는데.
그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아, 그 물, 물, 물처리 하는데?
그거는 오배수 패키지는. 나머지 거는 크게 지장 없는데
네.
계단에서 내려가갖고
그게 초기에 고장이 많이 나요.
네, 네. 그 뭐 비 올 때 뭐 받아주냐 뭐 그 얘기
그러면 그걸 갖다가 우리 계속 건전해야 돼?
아니 거기 말고
아니요.
거기 말고?
못 건져내요.
우리 관리사무소동
그 밀폐
그러면 어떻게 건전해?
관리사무소 옆에 비상계단 있잖아요.
못 건져냅니다. 그거는 문구 사서 붙이셔야 돼요.
우리 관리동 있잖아요.
그거는 냄새가 올라오기 때문에 완전히 밀폐가 돼 있어요.
우리 관리동 밑에서 쭉 내려가
어디다가 붙여야 되는 거야? 화장실에 붙여야 될 거
네,
계단에서
아니야?
화장실에.
계단 내려가면 그 옆에 계단
네.
그거 제가 몇 번
있잖아요.
수영장
얘기하는데,
쭉 내려가면
안에, 안에 있는 화장실 얘기하는 거야?
예, 수영장 안에 화장실이나 탈의실 안에 이런 데 있잖아요.
문 열고서 딱 보게 되면 계단에서 다 부서지고
그 안에 치가 물이 그 밑으로. 아파트 거는 자연 배수가 이렇게 수로로 나가는데 밑으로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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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그게
거는 못 나오죠. 이게 밑에가 배수 펌프가 펌프가 네 있는 거예요.
수영장에서 내려오는
거기에가 이물질이 있으면 백 퍼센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자 못 받아요. 넘쳐도 하자 못 받습니다. 요, 그리고 보니까 대구 신도시 이 차에가 다섯 번이 넘쳤어요. 거기 치가.
이물질 들어갖고 완전 이렇게 위에까지 차버렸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거기는 경보장치 그런 건 없어요? 차면
있어요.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밖에 차는 거는 저희들이 권한이 없기 때문에 없는데 그 통 안에가 만수가 되면 경보가 떠요. 그러면은 그 신호기에서 삑삑 우는다 소리가.
어디에 떠요? 방, 방제실?
그건 잘 모르겠어요. 방제실에 신호를 빼놨을 거예요. 그건 위험하기 때문에. 근데 거기다 삑삑 소리가 오는데 이제 방제실에서 안 뺐으면 그거 빼주라고 하세요. 그거는, 그거는 저기
그 어딘지 다 일단 봐야 되겠네요.
그러니까 거기서 소리가 삑삑 나면 수동으로 이렇게 돌리면 거의 대부분 나가기, 그러니까 고수위에서 중수위, 저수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거의 대부분 중수위로 와 있어요.
설정하는 건 다 있고 고수위 이런 거.
예, 그러니까 거의 램프가 들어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수영장도 그거 가봐야지 우리가 거기 저 정확히 위치를 몰라요.
가봐야 돼요.
그러니까 딱 그거밖에 없습니다. 거기는 저희가
아니,
여기 바로 옆이잖아요.
아는 거는.
한번 가보죠.
가봐요.
아, 지금 제가 요것만 해도 이거 이거 충분해요. 지금 요거 말씀하셨잖아요. 물기. 아까 물기.
과장님, 저기 과장님 여기 밑에 밑에
그러니까 물기 요 물기.
아니 아니 여기
그러니까 지금 요 물기. 물기.
여기 여기 여기.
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자, 이리 와 보십시오. 여기도 물줄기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어, 음,
결로란 말이에요. 결로. 다 결로.
음.
여기는 밖에는 따뜻한데 찬물이는 게 결로가 되는 거예요.